아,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 경매시장이 지금 급변하고 있어서 경매시장 지표하고 내용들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경매시장을 좀 잘 파악하고 나시면 여러분들이 부동산 시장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돼요. 경매시장은 아시는 바와 같이 채권자가 집을 이제 담보로 돈을 빌렸는데 돈을 이제 못 갚을 때, 못 갚으면 채권자가 경매에 붙이죠. 법원을 통하든 의무경매를 통하든 강제경매가 이제 집 붙여서 자기의 채권을 이제 확보하려고 하는 거죠. 경매시장이 집을 못 갚, 대출을 못 갚는다는 자체가 자산의 여력이나 어떤 경제적인 위기가 왔다는 얘기겠죠. 그게 이제 개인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물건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것은 경제에 침체 요인이 등장했다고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보실 게 이제 이번 달 팔월 이십구일 날 이제 한국 아, 그 내용이 이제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이죠. 보시는 바와 같이 강원도하고 전북이 그동안 아주 강력하게 이제 버티고 있었습니다. 아, 드디어 팔월 이십구일 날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의할 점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팔월 이십구일 날 수치들을 보시면요. 영 점 일칠에서 영 점 일오, 영 점 일팔, 영 점 일 늘어납니다. 같거나 하락폭이 커진다는 얘기죠. 대부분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다 하락폭이 커졌습니다. 이거는 이제 하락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국이 이제 하락으로 본격 조정이 됐고, 케이비 시세도 아시겠지만 이천십구 년도에 그 강력한 대책이 나왔을 때 잠시 두세 달 동안 하락으로 돌아선 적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로 오랜만 삼 년 만에 드디어 이제 하락이 시작됐는데 전국적으로요. 이게 이제 대세 하락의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위기가 끝난 것도 아니라 이제 시작이거든요. 대출 유예 문제도 있고, 대출 자영업자분들 대출 상환 만료일이 다가오고 금리는 올라가고 미국이 또 금리를 더 올리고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좀 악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장에 대해서 정말 저 보수적으로 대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경매지표 심상치 않아. 제가 이렇게 써놨죠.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경매지표가 지금 일 년째 하락 추세인데요. 쉬지 않고 저번 달인가 그 전번 달부터 이제 좀 보도에 조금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게 뭘 의미하냐? 경매시장은 사실 주택시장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 그 전에부터 이제 시장이 안 좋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지표들이 작년 이맘때부터 계속 추세가 내려왔습니다. 서울의 아파트 낙찰가율 한 백 퍼센트 넘다가 그리고 연말쯤 오면 백 퍼센트 밑으로 오기 시작하면서 드디어 이제 완전하게 백 퍼센트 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낙찰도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 제가 경매 삼 대 지표의 추락이라고 썼습니다.
경매 가격은 주택 가격의 시장의 선행 지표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경매 삼 대 지표라는 건 뭐냐면 여기 써놨죠, 제가. 낙찰률, 낙찰가율, 응찰자수입니다. 세 개를 가지고 일단 경매하시는 분들이나 부동산 아시는 분들은 그걸로 이제 시장을 판단하는데요. 낙찰률은 뭐냐면은 물건이 열 개가 나왔어요. 경매로 열 개가 나왔는데 낙찰이 다섯 개가 됐다. 그럼 몇 프로죠? 오십 퍼센트. 낙찰률이 오십 퍼센트라는 얘기고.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안 팔렸다는 얘기죠. 그렇죠? 안 팔리는 이유가 있겠죠. 비싸다는 얘기죠. 그럼 더 내려가야 되겠죠. 낙찰가율은 뭐냐? 그 열 개 중에 다섯 개가 낙찰이 됐어요. 낙찰률은 오십 퍼센트인데 이 다섯 개가 낙찰된 가격이 경매를 붙인 가격이 있잖아요. 감정 가격이 만약에 오억인데 사억이 낙찰이 됐다. 그럼 낙찰가율은 몇? 팔십 퍼센트죠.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낙찰가율이 보통은 이제 경기가 좋을 때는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백 막 이렇게 올라갑니다. 내려가기 시작하면 시세보다 낮게 사게 되겠죠. 구십 대로 내려오고 팔십 대로 내려가고 이 시장이 점점 하락으로 간다는 이제 신호가 되겠죠. 응찰자 수는 뭐냐면 한 물건에 대해서 몇 명이나 그 입찰을 하러 들어왔냐. 어? 그 숫자가 이제 좋을 때는 물론 물건마다 좀 다르긴 합니다만은 숫자가 좋을 때는 한 명씩 옵니다. 몇 개, 한 물건 없기 시작하면은 썰렁합니다. 경매 그런 거죠. 응찰자 수가 지금 다섯 명도 안 되는 분이 이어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볼 때는 당분간은 그런 약세장이 계속 될 거예요. 이 수치가 나오는 수치들이요. 지금 현재 아이엠에프하고 글로벌 금융 터지지도 않았는데 제가 볼 때 너무 심각하다고 판단되니까 여러분들이 시장 상황 잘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서울의 이제 아파트 경매 지표 하락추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백십구 경기 좋을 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작년 상반기까지 시장이 좋았죠. 다가 그 꺾이는 데가 언젠가요? 작년 구월 이때부터 살짝 꺾입니다. 구월, 시월. 그러더니 드디어 새해를 들면서 구십 대로 내려옵니다. 그런데 잠시 또 오릅니다. 이 낙찰가율이. 이 오를 때의 이유는 뭐냐면 백오 퍼센트 막 백 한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이때 뭐냐면 이게 유월이에요. 이게 뭐냐면 재건축 재개발 호재 있을 때고 대통령 이슈 때문에 나오자마자 뭐 여러 가지 정책을 필 거라고 막 군부를 많이 띄웠죠.
이게 이제 호가를 높이고 구매자들을 좀 욕구를 일으킨 건데 지금 와서 보면 잘못됐던 거죠. 결론은 그 시기를 거치고 이제 꺾기 시작해서 여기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있잖아요. 이게 아이엠에프 수-, 글로벌 금융위기 수준입니다. 사 년 전에. 그럼 이건 지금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지기도 전에 이런 일이 왔으니까. 여기 보면 삼십육 점 오 퍼센트로 저번 달에 올랐어요. 팔월 달에 올랐는데 그럼 물건이 백 개가 나오면 서른여섯 개는 낙찰이 되고 나머지 육십 개는 주인을 못 찾는 거죠. 또 내려가겠죠. 보통 이거는 이십 퍼센트씩 낮춰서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십 퍼센트에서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기본이 팔십 퍼센트 시작하잖아요. 주택가격은 이미 팔십 퍼센트 간, 간다는 선행지표가 되는 겁니다. 물건입니다. 여기 바-, 막대기는 이제 물건 숫자입니다. 서울의 아파트 경매 물건. 보시면 이제 좋은 시절에는 물건이 없어요. 팔면 되니까. 근데 이제 점점 늘어나기 시작하더니 그림이 완벽하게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건 그래도 사질 않는다 그랬죠. 기존 시장에도 안 사고 경매 시장에서도 외면받으면 번 경매에서 하락된 가격 자산 손실을 많이 보겠죠. 소유주께서. 그 가격이 정상 가격이 아니었다는 게 판명이 되는 겁니다. 다음 그림. 전국, 아니, 강남도 지금 가, 저, 경매 상태가 좀 안 좋고요. 경기, 인천도 뭐 말할 것 없고 대구는 뭐 더 그렇습니다. 대구는 여기 보시면 사십 퍼센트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사십 퍼센트인 이유는 뭐냐면 이미 기존에 많이 내려왔어요. 내려오다 보니까 내려온 가격에 대해서 <clears throat> 낙찰한 분들이, 부분들이 붙어서 사십 퍼센트가 된 거지 갑자기 주택가격이 오르거나 이런 개념은 전혀 아닙니다. 정반대 얘기입니다. 너무 저, 너무 낮아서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중요한 건 늘어나는 물건이 더 많다는 거예요. 이제 낙찰가율입니다. 인천이 심각하게 시작했죠. 낙찰률도 적고 낙찰가율도 적고. 근데 제가 다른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인천은 이제부터 폭탄이 쏟아집니다. 쏟아지고 있습니다. 인천은 작년에 전국 일 위였죠. 상승. 대구는 재작년에 전국 일 위였고 재재작년이었죠. 재작년에 세종이었고. 일 등 했던 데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게 투기 세력들이 와가지고 집값을 막 펌핑해 놓고 빠져나가는 거예요. 언론사들도 한번 한 것 같아요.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여하튼 현재 상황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아, 물건들이 남아도는 기 시작하는구나. 는 앞으로도 하방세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아, 이 사례를 하나 보시면 이해되시는데 청담동 래미안 로이뷰라고 아주 가-, 강변에 있습니다. 너무 보기 좋습니다. 옆에 있는 그림이 이제 도곡동 타워팰리스입니다. 여기 제가 이제 써놓은 것처럼 백삼십육 제곱미터, 전용이 백십 평수죠. 삼십팔억까지 갔었는데요. 이십팔억 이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너무 늦-, 가격차가 십억 가까이 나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죠. 사십억에서 십억이면 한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가까이 하락된 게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뭐 일, 혹자들은 아 이게 무슨 증여한 거 아니냐, 가족 간에 이렇게. 전혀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팩트라서 매물을 찾아봤더니요. 매물이 말씀 여기 써놓은 것처럼 스물여덟 개가 있고 어마어마한 물량이 있습니다. 스물여덟 개가 있고 매물 최저가가 이십구억짜리가 세네 개가 있더라고요. 이십팔억은 정상적인 거래인 겁니다. 근데 여전히 삼십오억에 내는 사람들도 있고, 그 사람들은 못 팔겠죠. 뭐. 자, 그 다음 밑을 보시면 청담동 땡땡땡 아파트 백오십육 제곱 칠월 달에 경매가 있었는데요. 칠월 말경에 다 유찰됐습니다. 이 그림에 있는 타워팰리스도 유찰됐습니다. 주인이 없습니다. 그럼 다 이십 퍼센트 낮춰가지고 다시 나중에 한번 경매를 붙이게 되거든요. 그럼 일단 이십 퍼센트 하락된 거예요. 기본적으로 시장을 이렇게 받아들여야겠죠. 도곡렉슬이라고 이것도 서른두 평 아파트 좋습니다. 강남. 이것도 유찰됐습니다. 팔월 이일 날. 삼성동 아이파크 두 채 감정가 오십억인데 경매물건이 나왔는데 이것도 좀 유찰되고, 서울 잠원동 심판부 청구는 이십오 점 오억인데 경매물건이 또 유찰되고, 요거는 유찰이 아니라 이제 실제 거래 상황입니다. 서초동 래미안 퍼스티지가 서초동이 저저번 주까지 버텼다가 이 주, 이제 삼 주째 막 하락으로 돌아가잖아요. 래미안 퍼스티지가 이게 팔십육, 전용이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오 평 정도 아파트 됩니다. 최고가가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에요. 삼십이억, 삼십억이었어요. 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이십오억 오천, 십오 퍼센트 하락됐습니다. 매물이 백 개나 있어요. 이것만 선택된 거예요. 나머지 그럼 구십오 개는 얼마에 팔아야 팔리겠습니까? 당연히 이십오억 밑으로 팔려야 팔리겠죠. 매수자가 없으니까. 거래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시장의 하방 압력이 확실하게 지금 전방위적으로 퍼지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은평구 응암동 백년산 힐스테이트 일 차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좋죠? 여기도 아파트. 팔월 오일날 칠억 칠천인데 글씨 써진 것처럼 유찰이에요. 이십 퍼센트 낮은데도 유찰이 됐습니다. 이거 안 산다는 거예요. 왜? 이 가격이 칠억 칠천이면 칠, 팔억이면 이 근처에 새 아파트 살 수가 있거든요.
만약 신규 분양을 한다 그래요. 구억 주고 새 아파트를 사지 오래된 이 아파트는 안 사겠다라는 심리도 등장을 하고 이 값은 비싸다고 판단된 거죠. 예, 이런 가격이 기준이 됩니다. 앞으로 매도 가격에. <clears throat> 용산구도 이제 꺾였습니다. 용산구도 어? 용산구 청암동의 청암자이 아파트 겁니다. 네, 감정가가 십구억이에요. 팔됐습니다. 이것도. 오월 달에 이십일억의 매물이 나. 이거 안 팔리죠. 안 팔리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 상황이 여러분들이 급변하고 있다는 거 다시 너무 급변하는구나. 그런 생각지도 못한 상황들이 벌어지기 예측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경매가 이제 팔 개월, 육 개월, 십 개월 전에부터 감정을 해가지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십 개월 전에 이 감정 가격이 유찰이 되는 거예요. 되게 비쌌잖아요. 그 비싼 가격에 지금은 안 산다는 얘기죠. 괴리가 됐고 이제 제자리로 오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금, 이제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지만 금리도 인상하고 값도 하락하고 있는 추세는 확인해 줬고, 그리고 뭐 유례 없는 거품, 거래 멸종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아파트 경매도 썰렁, 낙찰률 십삼 년 만에 이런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구월 이십일일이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추석 세고 나오면 바로인데요. 그 전에 이제 보실 게 있습니다. 구월 십일 날 그래서 씨피아이 지수를 발표합니다. 발표한 내용을 보시면 씨피아이 지수가 만약에 주가 상승률이 칠 퍼센트대로 내려왔다. 그럼 무조건 영 점 칠오 올립니다. 영 점 칠오 올리면 우리는 또 따라가야 되죠. 또 시월 달에 또 영 점 오 올리게 돼 있어요. 지금도 이 상황에서 경매 물건이 늘어나고 있는, 제가 볼 때 연말이 되면 현재 경매 물건의 두 배가 나올 겁니다. 가격은 더 큰 하방 압력을 받을 것이고, 시장은 여러분들이 생각, 저는 사실 내년 정도의 그런 큰 조정인데 미국이 금리를 급격하게 오르는 더 빨리 오게 됐습니다. 빨리 왔을 뿐 안 터질 건 아니었다. 가격 조정 필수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되면 이제 우리나라 소득 수준하고 아파트 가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박근혜 정부 때 미친 집값이라 그랬죠. 지금 무슨 집값이에요? 뭐 외계인 집값인가요? 조정이 돼야죠. 그걸 가지고 뭐 정상가인 것처럼 얘기하는 혹자들은 제가 볼 때 정신이 똑바로 바뀌셨다면 계산상 과도한 가격이라는 건 판단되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자산관리 하시라고 좀 유례없는 거죠. 여기 보시면 하는데 이 경매의 어떤 그 추세가 완전히 꺾였고 경매 찾는 사람들도 없고 경매는 또 대출이 자유롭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가는 이유는 현재 불과 삼 퍼센트가 안 되는 그거에도 못 견디는 거예요. 경제 상황 자체. 그러면 당연히 가격은 조정받을 수밖에 없어요. 어줍지 않은 거 논리고 인플레이션 헤지는 그거는요. 경제가 올라가고 인플레이션이 알맞게 올라갈 때입니다. 그러니 급하게 올라가면 경제가 꺾입니다. 모든 자산, 부동산이든 이런 폭발하게 돼 있습니다. 버블이, 버블이 터지게 돼 있죠. 마지막 논리를 케인즈가 이미 얘기했어요. 모르고 그냥 인플레이션이면 자산이 좋다. 순한 것만 가지고 가서는 시장에서 좀 실수하겠어. 여하튼 요즘 경매 시장이 안 좋다. 가격이 하방 압력도 시장 파악하시고 여러분들 주위에 좀 영끌분들께서 요새 아직도 불안함이 남으셔가지고 조그만 평형 대출을 받아서 살라고 적극적으로 말리십시오. 말리시면 대출 안 받는 만큼 돈 천, 이천, 삼 애들 이름 벌 수 있습니다. 혹시 젊은 분들 이거 보고 계시면 조금만 참으세요. 또 내년 봄, 여름만 되고 지금 대출 받아서 사는 것보다 훨씬 좋은 세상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한 주도 또 열심히 파이팅하고 행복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아.